안녕하세요, 잡선개입니다. 이번에는 미친 상승률을 보여줬던 믹스코인에 대해서 잠시 알아볼까 합니다. 믹스코인 섹터는 탈중앙화 거래소 코인이죠. 저는 오르기 힘들다고 보는 게 일단 이 지지 부분 뚫리면서 차트가 완전히 망가졌어요. 이 차트가 다시 오르려면 아마 굉장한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무엇보다 이 코인이 별로 특별한 게 없어요. 그냥 덱스 거래소 관련된 코인이거든요. 이런 코인은 예전에도 많았어요. 예를 들면 코인98이라든지 DYDX라든지 이런 거 지금 차트 보시면은 끔찍하죠. 아직까진 전세계 crypto market에서 중앙화 시장이 절대적이고요. 혹시 모르죠. 탈중앙화 시장이 훨씬 커지면은 빛을 볼지도. 저라면 숏도 롱도 안 치고 그냥 아예 쳐다도 안 볼 것 같습니다. 롱 치자니 차트가 끝나 있고, 숏 치자니 3일 만에 20배 올려버리는 미친 코인이고, 그냥 즐겨찾기에서 삭제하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풀영상 채널에는 주로 분석글 올라왔으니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